다들 나올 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빨리 공개될 줄은 몰랐어요. 기습 공식 사이트랑 사전 예약이 아니라 테스트 참여가 바로 열렸습니다. 원래 어제 이 쇼츠가 올라왔었거든요. 수상한 털. 붕괴 넥서스 아니마. 결국 붕괴 IP 신작인데 뭐라고 줄여 부려야 되는가? 내가 붕네가? 그냥 붕토체스라고 해서 그냥 붕체라고 부른다고? 기본 PV. 사실 먼저 공개됐었던 음악회에서 키아나랑 블레이드 나와가지고 붕괴 캐릭터들, 기존 IP의 붕괴 캐릭터들이 많이 나오나 싶었는데 아직까지는 모르겠네. 오리지널이 훨씬 더 많아 보이네. <laughs> 아니 뭐 패럴드를 만들고 싶은 거야? 아주로 프로밀리아 계속 거라! 붕괴 넥서스 아니마. 얘가 아이콘 여잖아. 372 포지션이라 치고 이게 나은가? <laughs> 빵대가리가? 그리고 인게임 PV 4분짜리도 공개가 됐어요. 탈 것, 날 거 있고요. 지상 탈 것도 있고. UI는 씨발 그냥 개 똑같네요. 그냥 원신이네. 뭔가 그래픽이 크게 차이가 나는 것처럼 느껴지진 않네. 이건 시간 보내는 거구나. 아, 모래사장에 footprint 남고요. 두 킴먼 뭐 키본지 뭔지 모르겠는데 얘네랑 같이 항상 돌아다니나 보네. 뭔가 인싸감성 노린 건가? 아, 커마 되네요. 주인공. 롯데 아니냐고? <laughs> 야, 이거 가능한 도넛 EV? 이대로 가면 십덕 캐릭터로 하는 게 뭐야 도대체? <laughs> 다 씨발 포켓몬으로 하잖아. 내 캐릭터는 그냥 커마만 하고. 아, 드디어 전투 나왔네요. 공식에서 예고했었던 것처럼 붕괴 IP로 만드는 오토체스라고 했었는데 진짜로 나왔고요. 붕괴 서드에서는 미니게임으로 여러 번 했었던 거잖아요. 이벤트는 결국 공짜로 할 수 있는 거고 따로 게임으로 출시한다는 거는 뭔가 돈 받고 팔겠다는 거일 텐데 pay to play 패키지 게임은 아닐 거고 가차로 뭘 뽑는지 잘 모르겠네요. BME의 스킨이거나 이런 거면 좋을 텐데 그럴라나 모르겠다. 같은 포지션 맞춰가지고 롤토체스에도 이런 거 있나? 안 해봐서 잘 모르겠네. 시너지 일어나는 거 있구나 롤토체스에도. 아, 진짜 이게 메인인가봐. reroll 있고. 그냥 롤토체스식이네 진짜 다. 그러면은 똑같은 거 합치면 성급 올라가 여기도? 아, 그러네. 지금 보니까 싸우는 상대랑 내가 짜리몽땅해지네? 아, 롤체가 그래? 아. 요 정도 공개됐구나. 멍푸딩. 아, 이게 넥서스 아니마구나. 아, 에너지가 뭘까? 원리, 풍호만, 특성, 돌격대. 타입이랑 속성이겠죠? 가능. <laughs> 아, 이렇게도 볼 수 있구나. 포켓몬 도감 마냥. 아직 미공개된 일들이 많네요. 샌디. 오, 가능.
탱탱부? 젤렌스로 가쇼? 여우부인. 어머머. 쪽쪽 후라이, 계란 후라이가 싸우네. 하다하다. 아무튼 이렇게 있고, 자 이제 마스터 사람을 봐야죠. 사람. 아이콘녀가 나나페이, 메이플 매니를. 아하, 본인일까요? 진짜 멱살 잡네요. 씨발 키아나로. 아, 또 중국풍 쪽 애들인가? <laughs> 파라, 야, 아? 아, 이게 소속별인 것 같다. 딱 보니까. 체육관 관장 같고, 질서의 빅터스, 유한과 무한의 앞에 이런 약간 이런 식인 거 보니까 빛과 어둠이 아라마야. 푼월드인 건가 반푼월드인 건가. 아무튼 맵에 상호작용하고 막 상자 먹고 이러는 건 똑같은 것 같고. 전투 넥서스 배틀이라고 하고요. 스토리가 어떤 내용일지 모르겠네. 이게 전부 다 키아나 꿈속 이야기라고? 제가 드는 의문은 그거네요. 블레이드랑 키아나가 나온다는 점만 빼면은 왜 붕괴인지 모르겠거든요, 솔직히. 스타레일이 크고 붕괴가 작긴 한데 이렇게 있었는데, 근데 넥서스 아니면 6글자 됐더니 이제 더 작아졌거든요, 붕괴라는 글씨가. <laughs> 4개 너밖에 안 돼. 붕괴가 존나 작아졌어요. <laughs> 그래픽은 둘째 치고 장르가 결국 롤토체스류인데 그 인터뷰에서 PVP가 없대요. PVE만 있대요. 그러면 롤체를 왜 함? 이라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사실 뭐 호요버스 신작 나올 때마다 이게 성공할까라고 의문을 항상 가졌지만 항상 뭐 증명하긴 해왔었는데 지금까지 넥서스 아니마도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일단 이것만 봤을 땐 잘 모르겠네. 얘네들이 이 넥서스 아니마 내면서 뭘 하고 싶은지 알 것 같아요.
저기에 마 들린 거 같은데.
호요버스가 또 만들고 있는 신작이 하나 더 있잖아요. 모여봐요 호요의 숲, 동숲 같은 게임 만들고 있다 했잖아. 그런 것처럼 얘네가 일단 서브컬처에서는 짱 먹어봤으니까 여기서 이제 만족을 못하고 이제 조금 더 이제 좀 더 인싸화 시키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는 게 아닐까 싶은데. 아니 몇 번째 게임이지 이번이? 플라이 미 투 더 문, 붕괴 1, 2, 붕괴 서드, 원신, 스타레일, 젤렌스. 7번째 게임이네 벌써 호요버스. 아, 미해결 사건부. 여덟 번째 게임. 좋아하는 아니마가 있음. <laughs> 이상하네. 좋아하는 캐릭터가 있음.